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선생님, 이제 막 봄도 되고 새학기도 되고 이래가지고, 아, 우리 아이들이 반 친구는 그냥 잔뜩 몰고 집으로 오고 막 이러거든요.
네.
이럴 때 엄마들이 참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게 아이들 왔을 때 맛있는 건 해주긴 해줘야겠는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뭐가 없을까 고민하는 어머님들이 참 많으세요.
네. 그래, 요리 프로의 장점이 고민 해결이다.
네. 그렇죠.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프로 제대로 끝까지 보시면요. 에피타이저에서 디저트까지. 네. 에피타이저는요, 뭐, 오늘 준비된 게 과일 춘권이고요.
네.
예, 디저트는 아이스크림, 누룽지 아이스크림을 준비하겠습니다.
과일 춘권이요. 아, 그렇군요. 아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줄 수 있는 과일 춘권과 누룽지 아이스크림입니다.
피자도 싫다, 짜장면도 싫다. 꼭 엄마 손으로 만든 생일잔치 요리를 먹고 싶다는 우리 아들. 그렇다면 오늘은 유실평식계 특별한 생일잔치 요리를 배워볼까요? 달콤한 과일 속에 감춘 네모난 춘권에 차르르 흘러내리는 누룽지 아이스크림. 우리 아이 스타로 만들어주는 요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요리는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과일 춘권과 누룽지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럼 재료를 알아볼까요? 과일 춘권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춘권피와 과일. 춘권피는 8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과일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로 취향에 따라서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사과 2분의 1개, 키위 1개, 바나나 1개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싱싱한 새우를 4마리 준비하시고 마요네즈와 밀가루를 각각 2큰술씩 준비합니다. 그리고 식용유를 넉넉히, 물은 약간. 자, 다음으로 누룽지 아이스크림의 재료를 볼까요? 고소한 누룽지 4개와 몸에 좋은 사과를 2분의 1개, 달콤한 꿀을 100g, 그리고 아이스크림 120g, 누룽지 1개에 30g씩이랍니다. 자, 그럼 빨리 만들러 가보자고요.
네, 자, 뭐 물도 끓고 있고 이제 뭘 먼저 해야 되죠?
네, 말 그대로 과일 춘권인데 과일만 들어가면 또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애들도 모셔다 놨는데, 예, 그래서 우리 좀 조금 잘 산다.
그렇죠. 네.
그리고 새우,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건 진짜 쉬우니까요.
아, 우리 집 좀 산다.
같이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네. 아, 예.
예, 이걸 딱 들어보시고요.
네네.
여기가 또 꼬지가 있으니까요.
예.
예를 들어 뭐 지난 시간에는 그냥 반 갈라가지고 내장을 뺐는데 오늘은 그냥 통으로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예.
나중에 갈르지만.
아.
그래서 두 번째 마디가 있을 거예요.
예, 예.
꺾어보고 두 번째 마디에 깊게 넣어서 한번 당겨 보시면요. 예, 이렇게 모래집이 빠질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이게 모래집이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1차적으로 한번 삶아야 되긴 해.
요걸 쭉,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빼주시고요. 예.
이야, 이런 방법이 또 있구나.
나중에 이게 익어서 뺄 때는 달라붙어 갖고 잘 안 빠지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 밑에, 예, 한 번 더 빼주시고요.
잘라주고.
빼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요 새우를 또 한번 빳빳하게, 춘권을 싸잖아요.
아, 네. 네네.
예. 그래서 요 딱 보시면 요 침이 또, 예, 위험하다 하니까 요거 빼주시고요.
예. 요거 아주, 예. 네.
빼주신 다음에 그냥 새우를 눌러서 그냥 일자로 들어갑니다. 예.
아, 이렇게 일자로 꼽는 특별한 뭐 이유가 있나요?
예, 이유는 뭐 새우가 아시다시피 항상 꼭 꼬부라져 있잖아요. 예.
아,
그래서 얘 평생 소원이 허리 피는 게, 소원을 한번 들어주기 위해서 한번 꼽아주고요.
예.
예, 두 번째로는 나중에 춘권을 말 때 얘가 일자로 펴져야 춘권이 예쁘게 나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춘권하면 잘 아시다시피 봄춘자에다가 예, 말이 권자.
예. 예.
예, 봄에 말아서 자주 드시는 음식.
네네.
예, 그래서 일명 영어로는 스프링 롤.
아, 선생님, 근데요.
아, 죄송합니다.
네.
혀 깨물었습니다. 영어 써서.
<laughs> 네, 저는요, 영어만 나오면 더듬어요.
네. 예. 그리고 이렇게 다 됐잖아요. 다 됐으니까 뭐 끓는 물이 있으니까요.
네네.
끓는 물에다 이렇게 담가서 익혀주십니다.
예, 근데 그 춘권이면은 이제 약간 튀기는 그런 쪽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삶으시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모든 춘권, 예를 들어 계란말이라든지 아니면 밀전병말이 또는 뭐 피로, 뭐 춘권피라 그러거든요.
네네. 예.
그런 걸 말 때에도 다 100% 익혀서, 예, 볶아서 사용합니다.
네.
예.
튀기 전에 미리 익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런 다음에 익은 재료를 싸기 때문에, 예, 아주 뭐야, 간편하게 겉표면만 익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럼 뭐, 새우 말고 그러면 들어갈 과일이 뭐뭐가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여기 뭐, 잘 아시다시피 뭐, 바나나가 있고요.
바나나, 예.
예, 그리고 또 사과, 그리고 키위.
사과, 키위.
예, 이것도 일종의 뭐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는데, 여러분 취향대로 하세요.
아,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리는 내 입맛에, 내 마음대로.
아, 그렇죠. 예.
예.
내 마음대로.
바나나 싫어하시는 분은 바나나 빼시고, 예, 그리고 또 다른 거, 뭐 조금 딱딱, 근데 중요한 건 육질이 단단한 거.
빼시고. 예.
수분이 많으면 또 튀기면서 수분 때문에 열심히 튀긴 그 아삭한 피가 눅눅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아, 수분이 많은 것만 피한다면 어떤 과일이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요 어려운 것도 이모씨 드리고요. 제가 쉬운 거 할게요. 네.
맨날 어려운 것만 주세요, 나는.
그건 뭐 껍질 까시고요.
네.
예, 껍질 까신 다음에 저한테 주시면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는 한 8개 정도 준비하시니까요. 이 사과 같은 것도 8등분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조금 모자르면 옆에서 하나 잠시 빌려오고요.
네.
예, 시간 남으면 갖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한 8쪽을 내주시고요.
네.
8쪽이 났으니까 동시에 예, 옮겨주시고요.
예.
요 바나나 같은 경우도 뭐 레시피에 바나나 반 개 하면 치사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나나 한 개.
그렇죠.
예, 요것도 거의 너무 길면 또 안 좋고 너무 두꺼워도 안 좋으니까 요거 하나를 한 6등분 내주시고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그러기 때문에 바나나 뭐 3분의 2개 하기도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레시피에는 바나나 하나. 예, 이런 식으로 여기서 현재 6쪽이 났으니까 예, 다시 또 2쪽만 더 하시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서 개수는 여러분 임의대로 정하시는 거니까 꼭 몇 개다 몇 개다라고 하시는 것보다.
예. 뭐 남으면 조금 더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요거 네. 그리고 또 요리하면서의 즐거움이 만들면서 입안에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죠.
남는 건 그냥 드셔도 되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요 키위 같은 것도 뭐 8쪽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예, 2, 2는 4, 2, 4, 8.
예. 네.
예.
어휴, 구구단도 잘하시.
예, 10 넘어가면 모릅니다.
네.
손가락이 10개밖에 없어서. 네. 이렇게 됐으니까 과일 또한 다 준비가 됐고요.
예.
예, 네.
선생님, 근데 오늘은 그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 과일 춘권이잖아요.
네.
근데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먹는 춘권에 보통 들어가는 거는 뭐뭐가 있죠, 재료가?
뭐 자기 임의대로 가지고 예를 들어 닭고기와 야채랑 곁들이시면 닭고기 야채 춘권이 되고요.
예.
소고기 사용하면 소고기, 해물만 사용하시면 해물 춘권이 됩니다.
해물 춘권.
예, 그 무슨 재료가 들어갔냐에 따라서.
아, 그렇군요.
네.
그런 다음에 또 요 춘권 핀 또 일부러 이렇게 잘 아시다시피 아주 얇게 생겼잖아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굳어버릴 염려가 있어요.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장씩 떼어내신 다음에요.
예.
이렇게 두시고 요 깨끗한 젖은 천으로 싸서 하나씩 싸면서 빼고 싸면서 빼고.
젖은, 아, 그렇군요. 이게 말라버리면은 좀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나요?
예, 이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요.
춘권피가? 네.
만약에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 그 월남쌈이라고 시중에 나오는, 예, 뜨거운 물에 데쳐서 쓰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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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요건 잠시 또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옮겨놓고요.
네.
그 사이에 또 새우가 또 끓어서, 예, 익었으니까요.
예, 빨갛게 익었습니다.
예, 건져내신 다음에, 예, 딱 보시면 새우가 빨개졌다.
우와. 예.
예, 새우가 빨개지는 이유는 잘 아시죠?
익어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간단하네요. 익어서. 예, 그리고 요거 딱 옮겨주신 다음에 꼬치를 빼시고요.
네.
예, 꼬치를 빼시고 조금 뜨거우니까요. 제가, 예, 빼주시고, 예, 그러고 나서 다시 또 껍질을 까주십니다.
네.
껍질 까는 방법은 어제 알려드렸으니까.
그렇죠. 지난번에 알려주셨죠, 여기를.
예, 예.
뜨거. 이 요리가.
그 요리라는 그 자체는 참 어렵죠. 근데 중요한 건 조리가 쉬워요. 여기서 하면 어렵고 저기서 하면 쉽습니다.
뜨거. 와, 이걸 어떻게 하세요? 와, 뜨거.
제가 할까요?
예.
예.
오, 손이 다 익었어요.
예. 저희는 급할 때, 튀길 때 이런 망이 없으면 손으로 건집니다.
진짜로요?
예. 믿으면 바보죠.
나 바보 됐어.
예, 이렇게 다 됐으니까요.
<laughs> 예.
예, 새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8등분을 내주시고, 8등분이라는 자체는 이렇게, 예, 절반으로 갈라주시면 8등분이 나오겠죠.
네. 아, 그렇죠. 아하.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재료가 다 준비됐으니까 춘권하면 또 곧바로 되어 있는 게 풀칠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예.
아.
풀이라는 그 자체는 아주 간단하게, 예, 물과 밀가루만 있으면 되고요.
네.
예.
예, 예.
물과 밀가루만 있으면 되고, 너무 질게 하지 마시고 조금은 뭐 도배할 때 쓰시는 그 풀 있죠. 그 정도의 농도면 되고요.
네.
예, 그래서 살랑살랑.
아.
예.
지금 그러니까 이 밀가루 풀은 춘권을 쌀 때,
근데 접착 작용을 시켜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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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그게 잘 안 붙으면 거기에서 벌어지니까. 예, 그래서 1차적으로 하나의 뭐 코팅 작용이 아닌 접착 작용.
예. 아, 접착작용.
이런 식으로 후루룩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물이 되면요, 수분이 많아서 튀길 때 조금 또 튈 염려도 있고.
예. 예. 아주 걸쭉한 정도의 형태, 예.
네, 그렇죠. 이렇게 다 됐으니까 모든 재료가 다 손질이 됐으니까요.
네.
이제 그냥 공작 시간으로 들어가세요.
네.
즐겁게. 예, 애들이 친구를 불러놓고 한 1시간 후에 온다 그러면 엄마가 애야 주방으로 와라.
아. 네네.
엄마랑 같이 즐겁게 춘권이나 만들자꾸나.
네, 그런 식이면 되거든요.
아. 예, 예.
예, 이거 아주 쉽습니다.
이거 불은 이거 꺼도 되겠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주 쉽게, 예, 춘권을 딱 대각선으로 다이아 모양으로, 예, 놔주시고요.
한번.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예. 이렇게 놓고.
그런데 자기가 좋아하시는 대로 순서에 입각하지 않고 마음대로, 예, 그렇죠.
네. 네, 순서에 전혀 구애받지 마시고.
바나나 하나, 새우 하나, 예, 사과 하나, 키위 하나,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
바나나 하나, 새우 하나.
예, 여기서 또 중요 포인트는 이때쯤 마요네즈를 살짝 넣어주십니다.
네.
예, 이런 게 먼저 들어가 줌으로 해서 나중에 또 한 번에 그 별도로 찍어 먹는 소스가 필요 없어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 네, 소스가 또 필요하니까.
네네.
예, 그리고 나서 우선은 앞으로 쭉 밀어가지고요.
그렇죠. 예.
한번 당겨 주시고요. 예, 그리고 나서 여기 당겨준 다음에 보이는 면에다가 풀칠을 해주시고요.
당겨주시고, 네.
예, 이런 식으로 풀칠을 해주시고,
당겨주시고, 마요네즈를 바를 뻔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한번 밀어서 다시 들어가 주시고요.
예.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더 들어가 주시고, 예, 그리고 나서 요 앞에 조금 각이 졌을 거예요.
그리고, 예.
각도 살짝 눌러 주십니다.
접어서 넣어주시면, 아,
놔주시면 춘권 하나가 완성이 됐거든요. 예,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예, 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마요네즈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예.
예, 케첩을 넣으면 또 이게 나중에 튀겨져 갖고요.
예.
예, 그 분홍색을 띠면서 조금 더 예쁠 거예요. 예, 근데 케첩은 또 상큼한 맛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일부러 피하는, 예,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취향대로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아, 네. 그렇죠. 네, 아이의 취향도 고려해서.
네, 예, 이런 식으로 하셔갖고요. 예. 아, 동그랗게 말기가 아주 힘들다 그러면 사각 말기도 상관없고요.
네.
요리는 창작이다.
자, 그러면은 다 됐으니까 이제 튀기는 것만 남은 건가요?
그렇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온도 체크는 간단하게, 예, 내가 튀기고자 하는 그 재료로 체크를 하자.
네. 해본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상태에서 하나를 띄워보시고요.
예.
띄워보신 다음에 얘가 순간적으로 거품이 나준다. 근데 얘는 떠오르진 않습니다.
그렇죠.
확연히, 예, 그렇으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가서 거품이 생기면서 튀김의 소리가 살짝 나줄 때, 예, 온도 체크가 지금 딱 제대로 됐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럴 땐 같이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중요한 건 넣을 때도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아, 아이고.
가깝게 가서 이런 식으로. 예.
제가 살짝 손을 담궜었나 봐요.
어우. 하신 다음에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살랑살랑 돌려주면서요. 위아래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튀김이라는 그 자체는, 예, 자기 혼자 물 안에, 뭐 기름 안에서 돌진 않잖아요.
그렇죠.
담겨 있는데 계속 열이 받아주고, 예, 떠 있는 데는 그냥 뭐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열은 받지 않고 그냥 익기만 할 거예요.
예. 그렇죠. 열이 안 오고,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돌려주면서요. 예, 이런 상태로 돌려주면서 또 어느 정도 외피가 좀 아삭할 때, 그리고 딱 만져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예. 예.
자, 만져보시면요. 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예.
예.
아,
아삭, 한번 긁어보셔도 느낌이 올 거예요. 예, 어떠세요, 느낌이?
그렇군요. 지금, 예.
딱 좋으세요? 예, 딱 좋으면 요때 건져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딱 됐으니까 요때 건져가지고요.
그냥,
예, 자리를 또 옆으로 옮겨서 한번 썰어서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고 나서,
자, 일단은, 그러면은 그 춘권을 튀겼는데요.
네.
요때 또 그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최고의 요리 비결의 양념통, 양념 없는 양념통. 이모의 양념톡톡이거든요.
네.
사실 이번 주에는 그, 우리가 이제 중국 요리도 배우고 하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좀 알자.
네.
예? 중국 요리, 그것이 알고 싶다. 이것이 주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또 저걸 드려야죠. OX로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의 질문은요, 중국에는 비만 인구가 적다. 그러면 O 아니면 X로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적다.
예, 비만 인구가 적다.
네, 여기서 시청자분에게 양해 말씀 드리고요.
네.
왜냐면 절 빼고. 예, 제가 조금 비만이니까.
네네네.
예, 예, 좀 적다?
<laughs> 예. 예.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그렇다. 아, 그렇군요. 아니, 사실 근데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좀 뭐라 그러지? 궁금한 게 중국 요리에 보면 거의 막 기름에 튀기고 볶고 이런 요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기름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비하고 비만 인구가 적다라는 건 좀 의외인데요.
네. 여러분 딱 중국 하면 또 식생활에서 피할 수 없는 게 또 차잖아요. 예.
아, 그렇군요.
그 차를 주로 많이 드시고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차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 차도 뭐 체내에 들어가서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고 또 간비 효과도 있기 때문에 차를 많이 드시는 효과가 아닌가.
그렇죠. 네네.
그로 인해서 비만이 별로 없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차를 많이 마심으로 인해서 또 이뇨작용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을 많이 섭취하지만 차를 통해서 또 다 이렇게 또 순환을 시켜주고, 뭐, 그러니까 지방의 어떤 그런 분해를 도와주고.
네. 여기서 EBS 캠페인 하나 들어가야죠.
네.
여러분 차 많이 드시고 유신평처럼 되지 맙시다.
<laughs> 예. 자, 한 가지 더 있죠?
예, 한 가지 더 있는데 준비된 접시가 있으니까 곧바로 한번 단면을 보여드리고요.
예. 네.
예, 단면 요걸로 할까요?
예, 예, 예.
예.
네.
누가 싼 건지 몰라도 단면을 보여드릴 때 가급적이면 사선으로 이렇게 싸주셔갖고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예, 하셔가지고 색상이 고루 나오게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요.
이야. 네.
예, 하시고 세팅을 하시는데요. 예, 세팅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미운 면은 살짝 앞으로 내려가시고요.
네네.
예, 고운 면을 위에다 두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단면에 나온 거는 살짝 이런 식으로. 그래야 내용물이 확연히 나타나는 게 나 새우, 나 키위, 나 바나나.
네네.
예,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렇죠.
요 요리의 장점은 마요네즈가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소스가 별도로 필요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
아, 따로 소스를 하지 않아도 되고, 또 마요네즈가 있기 때문에 입안에 또 감칠맛을 더해주고.
네, 그렇습니다.
예.
잠깐 제가 뒤로 물러가서 아이스크림을 빼오겠습니다.
네네.
마이클 잭슨. <laughs>
아니, 춤은 언제 또 이렇게 그랬어요?
예. 남들이 그러기를요, 춤 많이 추면 살 빠진다 그러길래, 예, 열심히 연구해도 안 되더라고요.
아, 네, 그러시군요.
예, 워낙 통나무라. 예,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미리 빼놓으면 다 녹잖아요.
그죠, 녹아버리니까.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기 전에는 냉동에서 냉장에도 잠시 보관하시고요.
네네.
여기는 아주 간단하게 준비된 게 사과.
아, 사과가 들어가는군요.
예, 사과를 아주 우선은 곱게 다져주시고요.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좋아하는 과일은 내가 선택을 한다. 예, 사과보다도 배가 좋다 그러면 배 준비하시고요.
예. 배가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딸기도 괜찮고요. 예, 수박도 괜찮고.
예.
예, 왜냐하면 누룽지 위에 얹어줘서 누룽지가 이 수분을 흡수하잖아요.
네네.
흡수하는 만큼 누룽지의 그 내음이 예, 배겨주면서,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게 되겠군요. 과즙이 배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더니 수박, 딸기도 괜찮고요. 춘권에는 어울리지 않는 거고.
예, 춘권일 때는 아까 사실은 수분이 많은 과일을 피하라고 하셨는데, 지금 누룽지 아이스크림에는 오히려, 이 육즙이 많은, 그러니까 과즙이 많은 과일일수록 좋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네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또 오늘의 재료가 완성이 됐거든요. 예, 이거 잠깐 앞으로 옮겨 놓고요.
예. 예, 예.
네. 옮겨 놓은 다음에 또 누룽지만 튀기면 되겠습니다. 누룽지 튀기는 법은 최고 중요한 건 위아래로.
네, 보여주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또 들었다 놨다. 예.
예, 옆으로 한번 자리를 옮겨서요.
네.
예. 자리를 옮겨서 딱 보시면 순간적으로 거품이 나오면서 뻥튀기가 됐잖아요.
네.
그럴 땐 넣어주십니다. 예. 여기에서 사용하는 양은요, 예, 친구 수에 따라서. 그 대신 가급적이면 댁에서 하실 때 6개 이상 튀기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예, 화력이 못 쫓아옵니다.
아. 예, 예, 예.
예, 여러분 화력이 세다 할 때는 8개, 10개도 괜찮은데 댁에서는 조금 번거로워도, 예, 한 4개, 6개, 예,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흔들어 주면서요.
예. 그렇죠. 와우. 네.
예, 터지는 소리가 나잖아요. 예, 이건 물도 있지만, 예, 누룽지가 커가면서, 예, 예전 같으면 시골에 갔을 때 뻥이요 할 때 큰 소리, 예, 바로 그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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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해서 담글 때는 표면에 닿아가지고, 예, 팽창이 잘 안 되는데, 들었다, 놨다, 예, 하시고요.
놨다. 예.
예, 그런 다음에 요 정도로 딱 색상이 고루 올랐으면 거의 완성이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색상까지. 그래서 절대로 탈 염려가 없는 게 들었다 놨다 하기 때문에 타기 전에 건져낼 수 있으니까.
예.
예, 이렇게 다 됐으니까 잠시 자리를 옮기고요.
그렇습니다. 예. 네.
완성만 시키면 되겠습니다.
네네.
예, 이렇게 자리를 옮기신 다음에, 예, 자기가 원하는 접시에다가 우선 이렇게 원형이 될 수 있는 위로 휘어졌으면 위로 담아주시고요.
아, 예, 예, 예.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꿀. 예, 네, 꿀을 좀 넣어주시고요.
아, 꿀을 바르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네.
예, 꿀을 발라줘야 이 곱게 다진 사과가 달라붙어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꿀을 발라줘야 또 한 가지의 그 디저트가 더욱 달콤해지겠죠.
아, 조금 단맛을 더 내주기 위한.
이런 식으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뭐 꼭 꿀을 굳이 고집하는 게 아니라 연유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연유 넣으시고요.
예. 아, 연유를 넣어주군요.
예, 연유. 좌우지간에 자기가 좋아하시는 그 재료를 넣으면 되는 거죠.
예. 네, 어떤 재료의 원칙에 너무 구애를 받지는 말아라.
예. 그렇죠. 여기서 접착력이 있는 조금 걸쭉한, 그래야 사과가 움직이지 않고.
예, 예, 예. 예. 사과 흐트러지지 않고 그 자리에 계속 있어야 되니까.
네. 그런 다음에 사과를 살짝 예쁘게.
네.
예.
근데요, 선생님. 이 누룽지와 아이스크림이 이게 잘 어울릴까요? 저는 사실 난생 처음 보는 재료의 만남들이라서요.
예. 그러니까 뭐 지난번에 뭐 누룽지와 해물이 어우러졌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양념의 그 소스가 누룽지가 흡수했거든요.
아, 그렇죠.
오늘 같은 경우는 누룽지가
과즙을 흡수하고
예, 과즙을 흡수하고 아이스크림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싹 녹겠죠?
녹아서 예, 덮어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 누룽지가 아삭함이 부드러워지고요.
네네.
부드러움에서 또 이 아이스크림을 흡수하기 때문에 더욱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예, 담으셔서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시고요.
아, 네.
요게 즉석에서 드시는 것보다도 애들이 온 다음에 거의 한 3분 내지 5분 전에 나가는 게 딱 좋을 거예요.
아, 네네.
예를 들어서 미리 만드셨다 하셨을 경우에는 냉장 보관 또는 예, 조금 습기가 없는 차가운 곳에 예, 그런 데다 보관하셔갖고 나가는 게 딱 좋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들어갔으면 아이스크림이 들어갔다는 그 모습은 보여줘야 되니까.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미 나올 때 벌써 다 녹아 있어 버리면은 아무래도 보는 즐거움이 떨어지겠죠.
예. 근데 제 개인적인 느낌은 이게 어느 정도 한 50% 정도, 절반 정도까지 녹아도 그 흥건히 적진 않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이 정도 양의 50% 정도는 누룽지가 흡수해 주니까. 예. 나중에 한번 드시면 걱정이 되는 게 앰뷸런스 불러야 되지 않을까.
너무 감동받고 흥분해서요.
예.
그 맛에.
그렇습니다.
아.
이래서 또 아이스크림, 누룽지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 벌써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과일 춘권과 누룽지 아이스크림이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겉은 바삭, 속은 말랑. 아니, 이렇게 맛있는 춘권이? 위는 달콤, 밑은 바삭. 아니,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아이들 입맛에 딱! 과일 춘권과 누룽지 아이스크림 완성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니라 지금 맛을 봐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과일 춘권을 먼저 먹는 게 낫겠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에피타이저라고 소개됐으니까요.
예, 예. 새우가요. 튀겼는데도요. 아직 그 과일의 싱싱한 그 씹힘은 그대로예요.
네. 튀기는 타이밍을 껍질만 아삭하게 튀기시면요, 과일 향 그대로 보존됩니다.
그러면서, 주부님도 그 집에서 튀기실 때 색깔 때문에 이렇게 좀 브라운색이 많이 나길 바라서 많이 안 튀기셔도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그 씹히는 맛이 아삭아삭하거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요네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안에서 딱 녹는 게 감칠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손으로 그냥 이렇게 들고 먹어도 되겠죠?
네. 시간이 오래 경과돼 갖고 녹았으면요, 수저로 드시고, 들 수 있으면 한 입에 드셔도.
네. 네네. 네, 약간 녹고 좀. 아, 그러면 아까 제일 먼저 떴던 거를 아이스크림 이게 제일 먼저 떴거든요. 이야, 이 밑으로 다 이렇게 배워놨어요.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아이스크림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달콤한데 꿀이 밑에 깔려 있으니까요. 맛이 뭔가 강한 듯 하면서도 은은하면서 중간에 누룽지와 사과가 또 바삭하게 씹혀주고, 씹는 어떤 그런 식감도 좋지만 맛도 예술이고, 아이들 입에서 우와 이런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진짜. 네, 과일 춘권과 누룽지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새우는 모래즙을 제거하고 꼬치에 깨워 일자로 만들어 끓는 물에 익혀줍니다. 사과와 바나나, 키위는 잘라서 8조각을 만듭니다. 새우 4개도 반으로 잘라서 8개를 만들어요. 자, 다음으로 밀가루에 물을 섞어서 밀가루풀을 만드시고 춘권피 위에 사과와 바나나, 키위, 새우를 올려주세요. 과일 위에 마요네즈를 바르시고 남은 면에 밀가루풀을 발라 직사각형으로 잘 접어서 예쁘게 이렇게 말아줍니다. 170도씨의 기름에서 춘권을 바삭하게 튀겨내어 사선으로 잘라 접시 위에 올려놓으면 과일 춘권 완성! 자, 다음으로 누룽지를 튀겨서 접시에 담으시고 그 위에 이렇게 꿀을 발라줍니다. 꿀 위에 다진 사과를 올리고요. 그 위로 살살 녹는 아이스크림을 얹으면 <laughs> 누룽지 아이스크림 완성!
영어로 스프링 롤. 춘권피는 춘권을 만들 때 쓰이는 얇은 만두피인데요. 한 장씩 얇게 떼어서 젖은 수건으로 덮어놓고 쓰시는 것 잊지 마세요. 고소하고 바삭바삭한 누룽지 어디에서 파는지 궁금하셨죠? 북창동 중국식 재료상에 가시면 포장되어 있는 누룽지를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가장 훌륭한 양념은 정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족, 특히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 가득 담긴 음식을 만들어 주신다면 모든 음식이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진짜 동네 아이들, 또 반 친구들 불러 모아갖고 조촐하게 한번 파티를 열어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게 또 짱이잖아요.
네네.
우리 엄마 짱, 1등 엄마가 되고 싶은 분들 정말 식탁에 올려보십시오.
네.
후회 없을 겁니다.
네. 그러면 모든 주부님들께서 요리 짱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정다운데 외로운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갈 것. 그대는 눈부시지만 나는 눈물겹다. 외로운 솔로가 봄날을 피하는 방법. 다음 시간 까맣게 탄속을 블랙 짜장면 삼선 간짜장과 짜장으로 달래보세요.